자, 평행선은 가운데선을 이렇게 쭉 그으면, 자, 평행은 동위각이 같고요. 엇갈려 있는 엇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자, 요 특징을 이용하면 얘 충분히 풀 수 있어. 자, 조금 더 좀 확대해 볼까요? 볼게요. 자, 요 가운데 선을 그을 거예요. 가운데 선을 쭉 그으면 엇각이 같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몇 도예요? 45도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. 여기 엇각의 크기 같다 했으니까 몇 도예요? 25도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. 둘이 더하면 몇 도? X는 70도. 끝. 됐죠? 쉽죠? 자, 엇각의 특징만 기억을 해주시면 여기는 다 풀 수 있어요. 엇각과 동위각의 크기만 알면 된다. 자, 이것도 한 획을 이렇게 쭉 그을 거예요. 평행하게. 그럼 얘랑 동위각은 여기가 40도라는 얘기인 거고요. 여기의 엇각은 여기가라는 얘기야. 그러니까 한 바퀴 돈 거 몇 도인데? 한 바퀴 돈 거 360도죠? 그럼 360도에서 뭘 빼준다? 둘이 더한 95도를 빼주면 우리가 구하려는 누가 된다? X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그럼 X는 몇 도가 돼요? 265도가 된다 이 얘기인 거지. 다음에 자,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한 획을 쭉, 한 획을 그으시오. 자, 한 획을 이렇게 그으면, 자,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그으니까 여기도 몇 도? 65도. 그럼 여기는 몇 도일까? 110도에서 65도를 빼주면 몇 도? 110도에서 65도를 빼주면 5, 10, 45도. 그쵸? 자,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엇각이니까 여기 X는 몇 도? 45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자, 엇각과 동위각의 특징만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부분이에요, 여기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 한 획을 이렇게 쭉 그을 거야. 한 획을 그으면 어땠다는 얘기예요? 자, 이렇게니까 여기가 몇 도? 30도. 그쵸? 자, 그러면 얘는 지금 엇갈려 있는 여기가 몇 도야? 도형이 뒤집어서 좀 헷갈리지? 그쵸? 자, 그럼 여기가 몇 도야? 여기가 125도야. 그럼 여기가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? 180도에서 125도를 빼주면 5, 7, 얼마? 55도야. 그럼 55도하고 30도하고 둘이 더한 게 우리가 구하려는 X각이야 이 얘기인 거죠. 됐나요? 자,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 개가 있긴 하지만 우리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야. 뭘 그은다? 한 획을 그은다. 한 획을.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? 자, 이것도 이렇게 한 획을 그을게요. 선생님. 한 획을 그으면, 자, 90도에서 이렇게 되니까 얘가 얼마? 70도. 90도니까 얼마예요? 20도가 되겠죠. 자, 여기 또 한 획을 그을 거야. 한 획을 그으시오. 그러면 이렇게 된 여기가 얼마? 80도. 그쵸? 자, 얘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20도. Z만 기억해주면 된다. 우리는. 얘가 뭔데? 억각이다. 그래서 우리가 X는 얼마가 된다? 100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위각과 억각만 알면 충분히 풀 수 있다. 볼게요. 여기서 그냥 한 획을 그어볼게요. 자, 65도 동일하게 여기 65도야. 그럼 115도에서 65도를 빼주면 0, 50도가 된다 얘기인 거죠. 그럼 여기가 50도. 그럼 얘랑 동일한 거. 이렇게 한 획을 그으니까 여기도 억각인 50도 부분. 그럼 여기가 몇 도란 얘기인 거야? 45도 부분. 너랑 나랑 동일한 위치니까 X는 45도야 얘기인 거야. 됐나요? 자, 평행하면 동일한 위치에 동위각이 같고요. 그 다음에 엇갈려 있는 억각의 크기가 같다. 이것만 알면 여기는 다 풀 수 있는 문제예요. 자, 그래서 뭘 구한다? 한 획만 그어서 억각인지 동위각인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.